안녕하십니까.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.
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상자를 까는 걸 갖고 왔습니다. 어떤 상자냐? 히트팡팡 다이아 상자라는 건데요. 일단 이 상자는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히트팡팡 여기서 얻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넘게 되면 이제 다이아 상자를 얻게 되는데, 저도 이 상자는 지금까지 처음 만나봅니다. 그래서 이 상자에 뭐가 나올지, 얼마나 해자일지, 얼마나 창렬일지 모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은근히 이거에 대한 확률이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갖고 왔는데요. 과연 이 상자의 확률은 어떨까요? 과연 다이아일까요? 아니면 똥일까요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정 말고도 그 다음 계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일단 루찌 주머니, 어, 일단 스펙터 비트, 일단 스펙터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뭐 카트바디니깐요. 그리고 오십 코인도 떠주네요. 뭐 지금까지는 어느정도 적당하게 뭐 잘 뜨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십육 주년 보석, 어, 요거 괜찮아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나쁘지 않아요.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 상자가 또 따로 있습니다. 기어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보석도 엄청 잘 떠주네. 이 보석이 나중에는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어, 말씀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은근히 괜찮은 아이템이고 좋은 아이템이라고 느끼실 거예요. 이 보석 같은 경우에는. 와, 코인 잘 뜨는데? 코인 잘 뜨고, 일단 레어 카트바디 잘 뜨고, 어, 저도 이거는 이번에 처음 만나보는 거라. 자, 스펙터 일 년치. 와, 뭐야! 이렇게 레전드 파츠죠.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많이 떠주면. 그쵸, 여기 골드 기어가 나왔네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보석으로 골드 기어를 만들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석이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. 자, 또 오십 코인. 어느 정도 나오는 아이템들이 정해진 것 같은데? 아, 레전드 파츠. 확실히 이게 뭐 해자 상자다 뭐 그러시는데, 재료 뜨는 건 해자예요. 이게 코인 뜨는 거나 이런 거는 뭐 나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은데 좀 많이 잘 떠주네. 어, 잘 떠주네요. 음, 나쁘지가 않고 잘 떠주는 정도인데? 어, 코인이 내 생각에는 오십 코인이 max인 것 같아. 와, 봐봐. 야, 너무 잘 뜨는데? 아, 코인 봐봐. 와, 뭐야, 코인. 어, 이거 해자라고 말해도 되겠는데, 이거는? 와, 야! 뭐야! 아니, 야, 이거 재료 얻기 짱인 것 같은데? 재료 얻고 코인 얻고? 와, 여러분들, 근데 그니까 뭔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살짝 멍 때리면 코인 나와주고, 뭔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살짝 멍 때리면 레전드 파츠 나와주고, 이거 계속 이렇게 나와준다. 조금 이제 안 떠준다 싶죠? 그러면 이제 슬슬 하나 나와줄 거야. 봐봐.
거봐. 안 뜨는 거 같다 싶으면 나온다고. 얘는. 얘가, 얘는 그냥 계속 주는 거 같은데? 일단 뭐 레어 파츠도 그렇고 레전드 파츠도 그렇고 장난 아니게 얻어갈 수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나와줬죠? 와, 야, 이거 잘 준다. 코인이나 이런 거. 아니, 뭐야 또. 아니, 이 정도면은 나도 내 계정을 살리겠는데? 다이아 상자로? 아니, 저도 최근에 이제 레전드 파츠나 이제 뭐 스펙터나 이런 카트들을 다 삭제를 당했어요, 룰렛으로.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살짝 이제 필요하던 찰나였는데, 나도 이거 많이 애용, 애용해야겠는데, 이거? 뭐야! 야, 흑기사 나온다, 얘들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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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야, 이거 미쳤는데? 아니야, 연속 벌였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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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속 삼 연타야, 이거! 흑기사 스펙터 코인, 뭐야? 그래, 넥슨이 잘 퍼줘. 조지현 리더님이 잘 퍼줘, 진짜. 난 조지현 리더님 좋아. 가자. 여기서 골드 플랜트 상자나 실버 플랜트 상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, 아, 저 상자는 뭐지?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, 어, 저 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R 시리즈나 아니면 이제 지유 엔진에 장착할 수 있는 파츠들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그런 상자예요. 이런 것들도. 와, 요거, 야, 나쁘지 않네, 이거. 아니, 이거는 내가 원래 오늘 짧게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했거든요, 진짜? 어, 분량 욕심 안 가지고? 근데 이건 짧게 편집을 못 하겠는데요? 야, 확실히 아이템 카트 바디 뭐 히드라나 이런 것도 많이 주는 걸 보이고, 근데 웨이브는 안 주네. 좀 웨이브가 좀 비싼 카트인가봐, 여러분들. 어, 이젠, 이젠 스펙터 이런 거 그냥 나와주네. 이런 거 여러분들 그냥 이제 멍 때리면 나와요, 그냥. 아, 뭔가 좀 안 나오네 싶으면 또 나오고. 봐봐, 이렇게. 어, 계속 나와요, 그냥. 아, 좀 안 주는 것 같다 싶으면 또 봐봐! 야, 또 주잖아, 이렇게. 봐봐요. 네, 말했잖아요. 아, 근데 아쉽다. 백기사가 살짝 안 보이네. 어, 흑기사, 뭐, 스펙터, 레전드 파츠, 코인, 뭐, 이런 쪽으로 뭐 이제 뭐 다방면으로 정말 좋은 아이템들이 나오는데, 아, 좀 아쉽게 백기사가 안 보이네요, 백기사가. 야, 근데 코인 이거 진짜 많이 모았는데? 아니, 여기서 못해도 한 오백 코인은 넘게 가져가고있어. 와, 진짜.
가자.
근데 나도 이렇게 히트팡팡 다이아 상자가 어떻게 보면 저도 처음 보는 상자이지만 이렇게 잘 주는 거는 나도 처음 보는 것 같아. 자, 이렇게 다른 표로 넘어갈게요. 이제 다른 아이디로 가겠습니다. 또 스펙터까지 어, 마지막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보고 이제 다음 계정 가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와, 뭐야? 그 다음 계정입니다. 그 다음 계정에는 더 많은 히트팡팡 다이아 상자가 있어요. 가보도록 할게요. 와, 첫, 처음부터 그냥 나와준다. 그래, 이게 계정이 운이 좋은 게 아니라, 내가 운이 좋은 게 아니라, 그냥 지금 이 히트팡팡 상자가 정말 해자예요.
음, 이제 뭐 안 나와준다, 이제 한, 이제 안 나와주겠지. 그러다가 이제 또 나와주고. 아, 안 나온다 싶을 때 나와주고 이제 이런 거지, 여러분들. 그지? 봐봐, 이렇게 계속 나와준다니까? 이제 여계정에서도 아마 흑기사가 또 나와주지 않을까. 근데 아까 전 계정에서 분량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이 계정에서 분량을 적게 차지할 것 같다는 느낌밖에 안 든다. 어, 뭔가 여기에서 잘 나와도 분량을 좀 이제 적게 가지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. 어, 코인이 이렇게 나와도 이제는 뭐 별 감흥이 없어요. 전 계정에서 이미 많이 봐가지고. 봐봐, 벌써 백 코인이야, 얘들아. 어, 벌써 백 코인. 야, 백삼십 코인이다. 가자. 아, 근데 나도 좀 아쉬운 게 이게 코인의 max가 오십 코인이라는 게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기는 해. 어, 근데 이게 오십 코인이 아쉬운데도 또 나쁘지 않은 점이 오십 코인을 많이 준다는 거야. 그게 정말 어떻게 보면 혜자라고 볼 수 있죠. 하... 이야, 진짜. 와, 진짜 하품하면서 진짜 흑기사 얻어간다. 야, 거봐. 와, 이거는 진짜 계정 살리기에 딱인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계정 살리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, 내 생각에. 아니, 근데 어떻게 된 게, 이제는 오십 코인이 이렇게 저렇게 나와 있어도 감흥이 없냐? 아니, 뭐야. 아니, 이렇게 되면 잠깐만, 지금 뭐야? 아니, 이 계정은 왜 이렇게 코인이 폭탄이야, 카트보다. 이 아이디는 카트도, 아, 카트보다는 코인이 폭탄인데? 야, 레전드, 아오, 역시나. 여러분들, 코인만 줄 순 없다. 너는 왜 카트가 없냐? 내가 카트 더 주겠다. 그냥 레전드 파츠 스펙터 또 주네. 아유, 정말. 할 말이 없다, 여러분들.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보면 알죠? 그냥 이렇게 줘요, 그냥. 아유, 뭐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. 자꾸 주네. 아유, 자꾸 소매 넣게 하네, 이거. 아유, 내 아이디 아닌데, 이거. <clears throat> 아이, 장난이죠, 여러분들. 얼마나 행복해. 우리 시청자분 계정 내가 이렇게 살려주는데요. 얼마나 행복합니까? 와, 진짜, 야. 아니, 끊임없이 나와. 아니, 무슨 설날이나 추석에 할머니 댁 간 것 같아. 계속 이제, 아우, 우리, 우리 손주 더 먹어야지, 더 먹어야지, 거의 이러는 것 같아. 어, 계속 더 주네? <laughs> 나 진짜. 아, 리더님 사랑해.
왜 이러는 걸까요?
와, 또 코인 나왔죠? 지금 백 개도 안 깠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, 여러분들. 백 개도 안 깠기 때문에 정말 성공적인 깡이 아닐까 싶고요. 여러분들, 오케이. 아, 잘 뻔했어요.
일단 아까 편집점에서부터 조금 이제 많은 상자를 깠는데, 아, 지금 또 나와주네요. 아우, 지금까지만 해도 레전드 파츠랑 스펙터랑 뭐 이런 거 하면은 어, 너무 많이 봤어요. 지금 제가 편집점에 다시 잘라서 다시 시작을 했는데도 지금 스펙터 두 대랑 흑기사 연속으로 이렇게 떠주고 있죠. 아까 전에 더 심했어. 코인도 너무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, 아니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잘라야 할지 내가 몰라. 와, 이거 장난이 아닌 거야. 이거 어떻게 이렇게 줄 수가 있는 거지 도대체? 우퍼 마지막 마무리는 비트로 마무리를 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이제 다이아 상자, 히트팡팡 다이아 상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렇게 히트팡팡에서 점수를 얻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히트팡팡 다이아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고요. 진짜 개해자.